예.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오늘은 8월 6일 일요일이고요. 예, 다들 오늘 일요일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 예, 이번에 뭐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이 노인평화로 유명한 이 김은경도 있었고 양이원영도 있었죠. 이번에 이제 이 미국에 살고 있는 이 김진아 씨가 이 폭로를 함으로써 이 얼마나 이 보면은 이번에 김은경 이번에 혁신위원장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 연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사실 이재명이가 지명을 했죠. 저는 이런 얘기를 하면 또 그런지 몰라도 참 유유상종 초록은 동색이다, 뭐 끼리끼리 뭐 갖다 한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갖다 이 김은경은 지금 변명이 붙은 게 여자 이재명이라는 또 변명이 붙였죠. 본래 그 당에 본래 대표가 뭐 형수 쌍욕에다가 온갖 지금 비리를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뭐 다들 뭐 정치 전문가들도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재명이가 이달에는 이제 구속이 될 것이다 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면 뭐 제가 또 뭐 이 얘기를 하면은 또 뭐 좌파 댓글러들 이리 뭐 가끔 와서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뭐 그런 소리를 합니다만은, 만약에요, 이것이 만약에 뭐 여당 대표가 이재명급이었다. 그러면 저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길바닥에 나와서 거의 막 갖다 막 입에 개거풀 물고 지랄 발광을 하면서 막 또 뭐 촛불인도 나발인도 그 어리 갖다 그 짓거리 할 게 아닙니까, 보면은. 우리가 전에 뭐 2008년도 이 광우병 이 촛불 선동 때도 그랬고, 그때 이제 생긴 말이 뭐 촛불 문화재라 그러지만은 솔직히 말하면은 이 북한 공산 집단이 그때 당시에도 이 좌파 세력들에게 이 지령을 내다 보냈죠. 지금도 맹 이어지고 있고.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뭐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잠깐 이제 김은경이 얘기하다가 잠깐 옆으로 왔는데, 이 김은경은 이 보면은 이 남편 김 씨와 그러니까 1992년에 결혼을 했죠. 그리고 이제 남편인 김 씨가 이제 그 김 씨 아버지의 부탁으로 이제 사업체를 경영을 함으로써 또 회사를 또 잘 일으켰는데, 이 세월이 어느 정도 흐르고 이 부부싸움 끝에 김은경의 남편이 이 아파트에서 하다가 결국에는 이 사다가 이 극단적 선택을 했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김 씨의 어린 아들에게 이 말로는 이 부부싸움 끝에 결국에는 이제 극단적 이제 분을 못 이겨서 결국에는 극단적 선택을 했다 그러죠. 그리고 독일에서 이 뭐 법학인도 뭐 그런 공부를 해서 뭐 무슨 박사까지 뭐 취득을 했다 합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여자의 더럽고 추악한 이 이중성, 그리고 이 시부모를 심지어는 온갖 협박질을 일삼았다 그러죠. 그래서 그 충격으로 시어머니가 이태 전에 세상을 떴다고 그러죠. 그리고 그 지난해 이제 겨울에 이제 그러니까 이 남편 김 씨의 시아버지가 결국에는 또 극단적 선택을 또 했다 그러죠.
그래서 제가 전번에도 이 방송에서도 얘기를 합니다만은 좌파들은 이래서 정권을 잡으면 안 되고 또 국회의원을 해서도 안 되고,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최근에 이 좌파들이 그간에 이 해왔던 뭐 그런 짓거리들을 보면은 위험 수위를 거의 넘어서 그냥 우려가 거의 현실로 거의 갈 정도가 아니냐. 심지어 김은경은 이 자산에도 이 100억대의 그 자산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제 같은 이래 서민이 뭐 심지어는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이래 돈 벌어 가지고 이래 그냥 뭐 재미삼아 이제 뭐 그간에 얼마나 벌었나. 저도 이제 뭐 계산하면 제가 한 뭐 평생 이래 벌고 쓰고 한 돈이 <clears throat> 뭐 과거서부터 오키 치자면 한 2억 5천, 2억 7, 8천을 제가 벌고 쓰고 했지만은, 정말 뭐 이 여자는, 법을 이용을 해서 <clears throat> 남편 회사를 이 갈취를 해서 심지어 자기 남동생인데 그 회사를 넘겨주는 이런 더럽고 추악한 짓을 벌였죠. 그래서 시아버지가 아들이 죽어서 회사를 돌려달라고 했지만은 그거마저도 안 됐다 그러죠. 그래서 뭐 제가 뭐 이 뭐 방송을 이렇게 봅니다만은 그래서 이 보면 이 좌파들은 이래 보면 돈 버는 방법도 아주 보면은 이 악질적으로 하는 게 보면 좌파들 같고요. 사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거의 뭐 유튜브를 듣고 계시는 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제 같은 사람들은요, 그냥 풍판의 인생이죠. 결국에는 이제 그 몇십만 원 벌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이제 살 거 있으면 사고, 그 다음에 옷도 사 입고, 저금도 하고, 저금이 당연히 좀 그렇죠. 그렇지만은 그 돈 가지고 결국에는 굴리고 굴리고 맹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김은경의 남편 김씨가 이 극단적 선택을 한 이유도 결국은 그 충격과 분을 삭이지 못해 결국은 극단적 선택을 했다. 그리고 이번에도 이 김은경이가 뭐 이 여론에서는 뭐 마치 처음인 것처럼 이렇게 말하지만은 이 자기 시누이가 미국에 있을 때 시누이가 결국은 이 양심 고백을 함으로써 결국은 김은경이의 이 더럽고 추악함이 거의 보면 이재명급이다. 사실 이재명이가 안동 예안 출신으로서 정말 저는 정말 창피스럽죠. 저런 인간이 결국은 대통령 후보로 나왔고 그 다음에 공당의 대표, 국회의원, 그리고 말도 희한하게 하죠. 마치 내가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존경한다 하니까 마치 존경한 것처럼 믿더라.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그래서 갖다 마치 말을 하면은 손가락 뒤엎듯이 제가 좌파를 싫어하는 게, 그래서 저는 좌파들이 그 더럽고 추악함, 이중성을 저는 그래서 저는 싫어합니다. 심지어는 뭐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섰는데 계속 보면 악의적으로, 그리고 이놈들은 뭐 잘못을 해도 사과를 안 합니다. 보면은 그저 보면 말이 그저 어리 보면 쉽게 쉽게 나오고 말 그저 함부로 하고, 그래서 제가 왜 저도 뭐 물론 국민의힘이 마음에 안 듭니다만은 저는 국민의힘을 위해서 갖다 찍어달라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저는 갖다 국민의힘을 찍어달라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서 뭐 서민들 갖다 갈아쳐먹고 마놔놓고, 그러면 이게 우리가 크게로 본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안보 현실, 그 다음에 이제 노동개혁이나 민노총 개혁 같은 거, 그거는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그러면 심지어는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한다니까 매사가 어리고 어리고 배알이 뒤틀리고 심사 뒤틀린 인간이 내부 총질하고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가지고 국민들 혈압을 그만큼 높이고 있다. 그래서 저는 뭐 김의겸이나 뭐 최강욱이나 뭐 김은경이나 양이원영이나 그리고 장경태나 이런 인간들을 보면서 아무런 갖다 대한민국 위해서는 갖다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응? 제가 처음에 느끼는 게 이 좌파 놈들이 처음에 보면은 그렇게 어리뭐 인권파리 도덕성을 외치는 것들이 전작에 듣어 보니까 이것들이 정말 더럽고 추악하기를 짝이 없더라. 이번에 저는 그래서 합니다. 이번에 김은경이 일도 그렇고 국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런지 모르지만은 상식이 있고 도덕이 있다면은 더불어민주당에게 정말 회초리를 이번에 들어야 될 지경이 아닌가. 심지어는 그렇죠. 심지어는 이성만이가 이번에 그렇게 그러니까 돈 300만 원이 적은 돈입니까? 우리 참 서민들 참 어렵게 사는 사람들에게는요 돈 300만 원도 큰 돈입니다 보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뭐 그런 생각을 할 때 제가 느끼는 것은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좀 더 이제 한 발 한 발 나가는 것이 먼 그 미래에는 남북 통일 시대가 있고 잃어버렸던 고토수복도 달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제가 뭐 전번에 뭐 요즘 뭐 댓글에서 제가 쓰입니다만은 이 정도 하면요 거의 뭐 더불어 패륜당이 맞죠. 그리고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습니다만 대한민국에 진짜 야당은 없다. 오로지 그저 이 발목 잡기, 그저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서 나라를 그저 흔들고 이 국격 실추를 시키는 저 인간들이 바로 잡고 있는 게 바로 더불어 패륜당의 이 지금 현 주소가 아니냐. 저는 이렇게 또 이제 얘기를 또 이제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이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게끔 정말 뭐 이 선택을 해 주시는 게 그것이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라도 바람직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 뭐 제가 뭐 이 김은경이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정치인에도 이 엉뚱한 짓거리 하고 이런 사람들은요, 정말 뭐 퇴출시켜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 퇴출 시기가 내년이고 그렇죠. 그래서 작년에 이제 어쩌면은 이준석의 폐악질을 보면서 그런 헛소리하는 몇 명의 의원들이 있는데 반드시 쫓아내어야 된다. 이것이 이제 저의 오늘 뭐 한밤직설 뭐 최종 결론이죠. 자, 여러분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내일 또 방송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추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 최근에 이제 뭐 구독이 이 자꾸 이제 주춤하고 있는데 이 많이 눌러주시기를 또 바라면서 자, 이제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내일 또 방송에서 또 뵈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세요. 예, 들어갑니다.